짠! 안녕하세요 여러분, 봐라다이스입니다. 오늘은요 요 차예요. 소나타. 와, 레드고 이게 dn8이잖아요 여러분. 레드고 실내를 보면은 희한하게 요게 청색이에요. 청색. 어, 내가 햇빛을 가렸나? 예, 실내는 진그레이로 다 돼 있지만 요거랑 시트는 청색이에요. 청색 옵션으로 돼 있는 거고, 자, 실내는 보시면은 이렇게 기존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. 똑같은 건데 제가 요거를 오늘은 조금 색다르게 바꿀 거예요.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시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오늘 할 작업은 요 하부, 요 상부는 안 할 거예요. 상부는 정해야 된다면은 제가 차주님한테 요 하부를 한 거를 보시고 그때 판단해 달라. 백 퍼센트 생각이 바뀐다. 예? 괜히 돈 쓸 필요 없거든요. 비싸게 주고 더 안 이뻐 보일 필요는 없잖아. 그쵸 여러분? 자, 그러니까 요 하부를 싹 돌릴 거고 기존에 있는 스타일대로 저 기어 노브는 제가 랩핑을 또 따로 띄어서 이쁘게 할 거예요. 그리고 한번 보시죠. 이제 전체적으로 요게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세요. 그리고 한번 변하는 과정하고 끝에 마무리까지 보시고 어떤지 평가를 해 주십시오. 자, 그럼 시작할게요. 자, 여러분 이제 탈거를 다 했어요. 기어 노브까지 다 탈거를 해 놓은 상태예요 지금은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요게 아주 이쁘게 변할 건데요. 이제 어떻게 변할 거냐, 이렇게 다 탈거가 됐죠 지금. 송풍구, 기어 노브, 그리고 다시막 밑에들 다 탈거를 해놨어요. 나머지는 있는 그대로 랩핑을 해야 되는 것들이고, 이렇게 해서 뭘 할 거냐, 요 청색 있죠, 깊은 바다색, 요 시트지로 이제 랩핑을 할 거예요. 이게 어디 거냐면은, 아이씨 안 보여. 요, 요게 쓰리엠 거예요. 쓰리엠 거. 지금 보이죠? 쓰리엠 안에 쓰리엠. 아이씨 안 보여 하여튼. 그리고 요 원단, 요 하이멀티 원단, 요 손자국 안 나는 거예요. 이거는 손자국이 때려 죽여도 안 나요. 이렇게 해도, 이렇게 해도, 자, 손자국이 때려 죽여도 안 나죠. 이거랑 제가 기존에 쓰던 게 요거잖아요 여러분. 요거, 요 원단, 요 손자국 나는 원단, 이렇게 손자국 나는 원단, 이거를 쓰는데 요거랑 저거랑은 가격 차이도 조금 있지만은 재질 자체가 완전히 다른 것들이라 요거랑은, 이건 손자국이 아예 안 나는 거고. 그러니까 요게 지금 요 차주님도 무조건 요걸로 해달라고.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은 다 이거를 원하시더라고요. 가격이 조금 얼마 차이 안 나니까. 자, 그리고 저걸로 다 랩핑을 할 거예요. 랩핑을 할 거고, 기어 노브는 지금 제가 볼 때는 가죽 래핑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해 보이지만 그래도 저걸로 한번 해보고 안 이쁘면 또 가죽으로 하면 되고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분리를 했죠. 하나하나 다 일일이 다 분리했어요. 이게 다 분리가 돼요, 여러분. 이렇게 해놓고 이제 랩핑을 하면 편하겠죠. 자, 이제 기아봉 완성. 돼지죠? 죽이죠, 여러분. 와, 지금 이제 계속 하는 중이에요, 여러분. 하는 중이고, 요 기어 노브, 와, 기어 노브, 씨. 아, 돼진다. 네, 그리고 지금 어디까지 했냐면은, 어디까지 했냐면, 딱 지금 여기까지 했어요. 저 반대편까지, 반대편까지 해놨고, 이제 뭐 남았냐면, 저 사이에, 사이에 트림을 하나 긴 거 있어요. 여기 오디오 밑으로 해서 들어가는 거. 그거를 하나 하고, 여기 문짝 네 짝 밑에 같은 색으로 돌려야 전체적으로 균형을 이루겠죠. 그리고 이거를 해야지. 요거를 깊은 바다색으로, 요거를 깊은 바다색으로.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건데, 내가 원래 막 빨리 하는 작업 스타일이 막 빠르게 막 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좀 디테일하게 보면서 하느냐고 시간이 좀 걸리죠, 쟤는 제가. 자, 보시죠. 일단 이렇게만 봐도 상당히 이뻐요. 상당히 이쁘고, 요 재질 같은 경우는, 요 재질 같은 경우는 일반 스웨이드가 아니고 하이 멀티라 그래가지고 여러분, 하이 멀티 스웨이드. 이 가까이서 보시면 상당히 매끄러워요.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도 전혀 손자국이 남질 않는 그런 스웨이드예요. 근데 어떻게 보면 가죽, 생 가죽 느낌? 생 가죽 느낌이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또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. 와, 자, 이제 중앙 송풍구를 하면은 이제 거의 끝나는데 아주 싹 벗겨놨습니다. 제가 싹 탈거.
모든 작업이 다 끝났어요. 어우, 손가락 아파. 아파, 빨개 시뻘건해 아주 그냥. 아파도 좋기만 하다. 이쁘게 나와서. 자, 이 차는 소나타 센슈어스, 그쵸 여러분? 소나타 센슈어스고, 이 차를 보시면은 이제 실내를 어떻게 바꿨는지. 이 차의 실내는 제가 벤츠 이 까브리올레, 이 까브리올레 그 왜 크림색이랑 깊은 바다색 있잖아요. 그 옵션을 딱 보고 청색이 기본 옵션으로 돼 있어서, 도어틀에 청색이 기본 옵션으로 돼 있어서 그거를 떠올리면서 작업을 했어요. 작품을 작품을 했고, 이렇게 보시면은 소나타는 뭐 위에는, 여기 위에는 절대, 아, 난 먼지가 많이 탈 것 같아가지고 하기 싫더라고요. 요 밑에 들어갔고, 자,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쁘죠 여러분? 보시면은 요게 가죽 시트지예요. 가죽 시트지. 가죽 시트지로 포인트를 요 송풍구를 쫙 하고 다 주었어요. 그 깊은 바다색 시트지 같은 걸로 음, 요렇게 다 해놨고, 밑에 보시면은 밑에는 뭘 썼냐면은 스웨이드인데 하이멀티, 하이멀티 스웨이드 최고 비싼 거, 그거를 써가지고 아예 그냥 열처리 필요 없이 반질반질하게 가죽 느낌 나게 그렇게 해놨습니다. 요거는 이렇게 밑에까지, 밑에까지 싹 해놨고, 밖에서 이렇게 보면 죽죠 거의. 이건 뭐 죽음이지 이 정도면은. 그쵸? 이까불이 생각하면서 송풍구를 깊은 바다색으로 하고 밑에를 크림색으로 하고, 그리고 기어 노브도 얄짤 없어요. 얄짤 없어요. 이것도 몇 번 해봤다고 몇 번 해봤다고 또 다 분리해가지고 일일이 다 분리해가지고. 자, 그러면 이제 뒷자리에서 한번 볼게요. 뒷자리에서 어떻게 나왔냐면은 이쁘게 나왔겠지 뭐, 내가 하는데. 그죠? 아우, 우산 장사 하시나? 운동, 이 차주분이 운동을 하시는 분이라 몸이 되게 좋더라고요. 잔근육이 어우 말도 못해. 자, 보시면 이렇게 예쁘죠? 깊은 바다색으로 해갖고 송풍구만. 요 손잡이 이쪽 위에가 청색이에요. 청색이라 저 ambient 색깔하고도 좀 어울리네. ambient도 청색이네. 자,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, 여러분. 상당히 예쁘죠? 이래서 오늘은 소나타 dn8 센슈어스를 했어요. 센슈어스를 해보고 이쪽도 조수석에서 보면은 다 일체감 있게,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거 있죠, 요거 요 부분, 요 부분이 제일 어려워요. 요 부분 맞추는 게, 예? 요 부분에 각 맞추는 이게 안 늘어나잖아 잘. 이거를 하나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게, 와, 난 진짜 내가 봐도 대단한 것 같아. 아, 너무 이쁘게 됐다. 자, 이렇게 너무 이쁘게 나왔죠, 여러분들. 자, 도어까지. 요 위에가 청색이잖아요. 아예 똑같은 거는 없고, 음, 가장 비슷한 걸로 이렇게 해서 시공을 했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소나타 dn8 센슈어스 레드를 해봤습니다.